안녕. 어, 구동. 좀 시원하다. 구동이, 진이, 옥돌이씨, 옥돌 이모 왔어요. 구동, 아롱아, 아롱, 아롱, 피하지 마. 너 이제 평생 해야 돼. 피할 수 없어. 구동아, 너 밥 먹는 것 때문에 대표님이 이렇게 저울도 갖다 놓으셨다. 아, 구동이 육십에서 칠, 팔십 그램 주라 그랬으니까 칠십삼 그램 줄게. 칠십삼 그램. 구동이는 맨사료. 구동이 맘마 먹을까? 응. 구동이 <laughs> 맘마. 여기서 맘마 먹어. 다 먹어야 된다, 구동아. 철이, 철이. 아롱, 아롱아, 아롱 이래. 아롱, 아롱 이거 먹어. 진이! 귀여운 진이! <laughs> 먹어. 간식 섞었어. 간식, 간식이랑 먹어. 꼭꼭 씹어 먹는 거야? 옥돌이 바쁘다. 아, 힘들다. 아우! 옥돌이 맘마 간식 섞었어.
놓치고 싶지 않은 인기가
옥돌, 옥돌이.
주고 싶은 선물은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라디오 마니아라서
아, 귀여워. <laughs> 먹어봐, 옥돌아. 이모 정성을 봐서 먹어줘. 옥돌이 사랑해.
라디오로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laughs> 철이 뭐 하는 거야? 어? 철아 뭐 하는 거야? 귀여워. 우 귀여워. 우리 철이 너무 귀여워. 철이 간지러워서 그래? 이제 효과가 떨어질 때가 된 거서 그런 거야? 지금 일시적으로 이러나? 맛있어? 맛있게 먹어, 진이. 구동아 더 먹어. 구동이 더 먹어. 좀만 더 먹어.
오, 옥돌 멋있는데. 두 알만 그거 다 먹었어. 아, 이뻐. 뭐 섞어주지도 않고 간식 그거 가수분해 간식만 줬는데. 옥돌이 사랑합니다. 아, 옥돌이를 배고 배... 아롱아, 옥돌이 보고 배워. 아롱이 멋져. 아롱이 왕자님. 아, 아롱이래. 구, 옥돌이. 우리 덩크도 다 먹었어요. 잘했어요, 우리 덩크. 아. 조용, 조용히, 조용히 가자. 이모랑 같이 가야. 조용. 구동이 조용. 구동아, 너 힘이 생겨서 그런 거냐? 좀 지난주보다는 확실히 차에 있을 때 기력이 좀 있는 거. 안 돼, 운전하잖아! 안 돼, 안 돼. 운전할 땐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는 우리 둘의 생명이 달려있어. 안 돼. 안 듣는 구동이. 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말 안 듣는 구동이. 너 그러다 코 낀다. 구동. 너무 말 안 들어, 구동이. 일 층입니다. 안 돼. 구동이 팔 점 일사. 구동아, 가만히 있어. 아, 구동이 기다렸어. 됐다. 응. 이리 와. 야, 구동. 어, 놀랬어, 놀랬어. 조용, 조용. 조용. 왕자님, 구동 왕자님, 멋있으신데요? 유구동씨. 에이, 운전하는데 오는 건 아니야. 너 이거, 이모 타이어 이거 비싸게 주고 가는 거 너. 대표님한테 돈 물어달라고 한다, 너. 얼씨구? 구동아, 힘들지? 구동. 아, 귀여워. 구동. 구동. 구동이 목 많이 말랐구나. 그래, 이모도 이렇게 힘든데 넌 더 힘들겠지. 진이 조용히 해주세요.
엄청 목말랐다. 진이야, 구동이 엄청 목말랐었대. 어, 이차물. 구동아, 이모가 물도 안 줬어. 구동. <laughs> 구동아 힘들지?
우리 아침에
힘들지 구동아. 진이. 옥돌. 옥돌아 좀 나와라. 구동아. 구동. 구동이 왜? 구동아, 분가쇼 할 힘이 남아 돌아? 진이. 진이 진이 우리 철이. 분가쇼 하는겨? 구동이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진이 뭐 먹어? 진이야 뭐 먹어?
대한민국의 첫 경기 우루과이전이 펼쳐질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입니다.
맛있어?
마스크를 쓰고 손흥민의
맛있어? 진이야, 흥민이 오빠 봐봐. 흥민이 형아 멋있지 않아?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너무 귀여워. 저리 가만히 있어. 어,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제 나와.
많이 뛰었기 때문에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옥돌. 옥돌이 나와.
이용 선수 아, 힘들죠.
구동. 구동이.
아, 지금은
왜 이렇게 새침대기처럼 그러고 있어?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귀여운 철이. 너무 멋있는 진이. 오, 구동이 이뻐요. 진이 사랑해. 진이야, I love you. 진이 I love you. 진이 I love you. 구동이도 I love you. 철이도 I love you. 철아. 아롱이. 아롱. 푹 자네. 옥돌이 빨리 나와. 옥돌아. <laughs> 자는 거 몰래 찍으려고 그랬지. 귀여워. 귀여워. 이 옥수수 봐봐. 하얗고 이뻐. 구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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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굉장히 질타도 받고 뭐
귀여워. 아, 이빨 봐. 구동이 옥수수 어쩌면 이렇게 하얘. 구동아 괜찮아?
구동이 나가서 먹자. 구동이는. 응. 구동이 배고파요. <laughs> 나가서 먹자. 응. 구동이 맘마 맛있게 드세요. 철아, 철이. 응. 진이 먹을래? 맛있는 거 섞었다. 아롱아. 옥돌이 조금 더 섞어줄까? 옥돌이, 이모가 맛있는 거 섞었어. 먹어. 맛있게 먹어. <laughs> 그래, 구동아 잘 먹는다. 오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저녁 이렇게 잘 먹는다고? 철아, 철이도 한 그릇 뚝딱 했어? 아롱이도 웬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롱이가 맨사료를 저렇게 잘 먹다니. 저 자식 밥그릇에다가 그냥. 아이, 아롱이 더 먹지 왜? 이모 때문에? 아롱이 좀만 더 먹어봐. 좀 더 먹어. 싫어? 구동아, 구동이 아침엔 약 안 먹었다, 그지? 아침에 안 먹었어. 지금 약 먹자. 구동이 이리 와. 아, 아롱. 아롱 외면하지 마. 아롱이. 구동이 거 아니야. 구동아 괜찮아? 이모 너무 떨었어. 제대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다. 구동아, 이모가 지금 아직까지 손이 떨린다. 처음 주사해봐서. 괜찮지, 구동아? 진이야, 구동, 구동이 좀 잘 봐줘. 사랑해. 구동이 눈빛이 왜 그래? 마음 아프게. 구동이 사랑해. 철이 사랑해. 우리 진이 사랑해. 아롱이 사랑해. 옥돌이 사랑해. 우리 내일 보자. 응. 이모 내일 또 올게. 어, 알았어. 내일 봐. 오잉? 애들 들어.
안녕. 안녕. 철이 이모 온지도 모른다, 야. 철아! <laughs> 아롱이 흥분하지 마. 아롱이. 아롱. <laughs> 외면하고 싶지? 옳지. 구동이 맘마. 철. 어, 철이 맘마. 아롱. 아롱이 이리 와. 아롱아. 아롱아. 아. 진이. 진이 맘마. 진이 맘마. 억떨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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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봐. 아, 힘들다. 맛있어? 많이 먹어. <laughs> 진이, 아롱이, 철이 맛있게 드세요. 아롱이 빨리 먹어. 더 먹어, 아롱아. 구동이도 맨살인데 잘 먹어서 다행이다. 진이 다 먹었어? 응. 으짜. 아롱이가 좀 남긴 거. 으짜. 아롱이 거를 철이가 먹었지? 참 철이가 좀 남긴 거구나. 떡국! 우리 떡국 잘 먹었어? 두 알 남겼네. 구동아. 구동이. 구동이 어딨어? 인슐린 맞자. 구동이 잘했어. 구동이 잘했어. 힘들지? 근데 이모도 무서워 사실은. 놀면서도 무섭다. 구동아 하나 남았어? <laughs> 하나 더 남았지 구동이? 구동이 약 한 번 더 먹자. 아롱이 어디 갔어? 설거지를. 누가에다가 이렇게 쉬야를 했을까요? 진이십니까? 진이야? 구동이야? 누구야?
현지에서 계속해서 이제 소토의 배트 지는 투투를 펼쳐주고 있는데 확실히 길게
저기도 해놨구마이.
장타를 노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왼쪽에 높게 좌익수 이번에도 큰데요. 트랙.
구동이 오늘 물 많이 마시네. 그치. 응가야? 철, 왜 버텨? 왜? 힘들어? 철아? 철아, 힘들어? 가자. 옳지. 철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왜? 왜, 왜? 철이 쫓겨났어. <laughs> 빨리 와. 철아, 쫓겨났어? 힘들다. 들어가자. 여기가 우리들의 보금자리. 아. 아. 억돌! 이모 커피 사왔어. <laughs> 구동이 이빨 너무 웃겨. 구동씨. <laughs> 구동이. 옥돌아, 너 콧물. 옥돌이 콧물 닦아주면 안 되지. 화낼 거지, 콧물 닦아주면. 옥돌이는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야. 지니. 귀여워. 옥돌이. 옥돌이 여자같이 생겼네. 옥돌아. 옥돌아.
<laughs> 옥돌아, 옥돌아, 옥돌이. 철아, 추워? 철이 봐, 철이 이불 속에 들어갔어. 귀여워. <laughs> 철아, 철이 추워? 귀여워.
현재까지는
아, 눈알 굴리는 거 봐. 철아, 아, 귀여워. 구동이도 귀여워.
노하우인데
구동이 부침개야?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아, 부침개 먹고 싶다. 구동아, 이모 부침개 먹고 싶어. 거기에 맥주 한 잔 마시면 아, 끝장나는데. 아, 다이어트. 아, 부침개 먹고 싶어. 부침개. 아. 이정후가 홈런 쳤대.
타구가 살짝 몸쪽에 맞았지만 사실은 팽창이 많은 것 같지 않거든요.
아, 짜증나. <laughs> 이정후 너무 잘해서 짜증나.
네.
똥꾸!
그런데도 이게 뭐 내야를 완전히 찢어버리고 상당히 강하게 우측으로 갔어요.
똥꾸! 응, 우리 똥꾸 개껌도 못 먹고 선생님이 당근도 주지 말래.
이제 이정후는 오
아무것도 주지 말래.
됐습니다.
<laughs> 옥돌아, 옥돌이는 맛있는 거 줄까?
한 명밖에 못 들어왔지만 계속 많이.
근데 구동이가 있어서.
네. 스코어 리셋.
아롱아, 왜 이렇게 떨어? 추워? 옷 좀 두꺼운 거 입힐까?
그리고 사 번 타자 이원석. 초구는 파울입니다.
귀여워. 아, 철이 진짜 너무 귀여워. 철아, 아까 커피 사러 갔을 때 엄청 이쁜 누나가 철이 너무 이쁘다고 그랬지. 이렇게 귀여운 거 처음 본다 그랬지. 그너, 철아.
이닝별 피안타율로 좀 요약을 하더라도 이 회 삼 할 일 푼.
그치, 철아.
이 다음으로 높은 게 오원석의 오 회 이 할 구 푼 일이었는데요. 이번 오 회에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몸쪽 깊게 볼입니다.
어이, 진희씨.
오 회 말 역전을
야, 거기 왜 들어가?
파울이었습니다.
구동.
일 번 타자 그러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구동이가 왜 저기 들어가지?
정말 좋습니다. 네. 어제는 삼 안타, 오늘은 홈런 포함 삼 출루.
철이. 자는 거야, 안 자는 거야?
이영종 일 번 타자인데요.
옥돌. 맘마 먹으러 갈까? 어, 구동이 맘마.
어, 거기서 먹자, 맘마. 응. 어. 맛있게 드세요. 어, 진이 먹을 거야, 밥? 잠깐만. 조금 넣은 게 철이 거. 철아. 어, 철이. 간식 넣었으니까 많이 먹어야 돼. 어, 진이. 어, 자, 진이. 아롱아, 이라. 아롱. 아롱아. 어이. 어이. 빨리 간식 들어왔어. 우리 옥돌.
오경은 상대로 일
우리 옥돌내미.
타구했는데 발빠르게 꺼내들었던 조기 투입의 서진용 승부수.
맘마 드세요.
삼진으로 대타 임병호 카드를 마운드를 계속 지키는 가운데 정규 이닝 마지막 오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옥돌내미. 아이고.
딱 이제 아웃 카운트 세 개씩을 서로 남기고 있는데요. 네. 오 번 박성한부터 육 번 최지훈, 칠 번 오태곤 순으로. 박성한 선수가 그러네요.
옥돌이 이쁘다. 밥 잘 먹는 옥돌이가 최고다. 오, 이뻐라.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어휴, 이뻐라. 아유, 옥돌이 너무 대견하다. 너무 이쁘다. 떨어진 것까지 다 먹을 거야.
파울.
옥돌이 진짜 최고다. 옥돌이 진짜 박수 받아야겠다. 아롱이 눈 안 먹지? 옥돌이 최고. 옥돌이 최고. 멋진 남자 옥돌. 뭐여 너는. <laughs> 아롱이도 이뻐.
네. 길어지면 그렇습니다.
밥을 조금만 더 잘 먹으면 좋겠구만. 옳지.
풀카운트 구 구째 때립니다.
안 다쳤나 보다. 옳지, 잘 먹는다. 옳지, 아롱이 최고다. <coughs> 아롱이 예쁘다. 구동이 바쁘니? 구동아, 약 먹고 할래?
두 번 투 스트라이크 일 번 타자 선두 타자 이형종.
약 먹고. 구동이 약 먹을 시간. 오늘 미니핀 둘이서 바쁘구만. 철아.
오늘도 멀티히트 기록하고
건강한가 보다, 너네들. 아롱이.
다섯 번째
심장약 먹자, 아롱이. 구동아, 잠깐만 또 안약도 넣어야 돼, 구동이.
진이 사랑합니다. <laughs> 구동이 사랑합니다. 철이 사랑합니다. 옥돌이 사랑합니다. 우리 아롱이 어딨어? 아롱이 사랑해. 오늘 진이가 아주 그냥 <laughs> 이모 갈게. 그동안 이모 간다니까? 이모 갈게. 이모 간다. 그동안 이모 간다는데? 왜 이렇게 얌전히 있어? 신경 쓰이게. 이모 가. 다음 주에 보자. 건강하게. 응, 갈게. 갈게. 갈게, 아롱아.